올해 들어 빅테크의 주가가 꽤 많이 올랐습니다. 사실상 미국 주요 증시가 선방하는 가장 큰 배경에는 이들이 있죠. 하지만 샤프 인베스트먼트의 에릭 린치 managing director는 에스앤피 오백은 단 일곱 개의 대형 기술주에 의해 지탱되고 있다며 천구백구십 년대 테크 버블과 매우 유사해 보이기 시작했다고 진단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일곱 개의 종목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메타, 아마존, 알파벳, 그리고 테슬라입니다. 린치 디렉터는 일 분기 에스앤피 오백 총 수익률의 구십오 퍼센트가 바로 이들 기업들에게서 나왔다고 전하며 천구백구십 년대 상황을 빗대어 현재 미국 빅테크 주가에 거품이 있을 수 있다고 표현한 것입니다. 테슬라에 대해 좀 더 자세히 볼까요? 세계 일 위 전기차 기업인 테슬라는 가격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일론 머스크 씨이오는 일 분기 컨퍼런스 콜에서 지금은 판매량을 키우는 것이 더 적게 팔아 수익성을 챙기는 것보다 옳은 선택이라고 밝혔는데요. 이는 가격을 낮춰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는 전략이 지금 이 시점에 유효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 테슬라는 최근 계속해서 판매 가격을 낮춰왔죠. 그런데 말이죠. 이게 양날의 검입니다. 지난 사월 십구일 씨엔엔은 테슬라는 본인들이 시작한 가격 전쟁의 희생자라는 제목의 기사를 냈습니다. 기사의 내용을 자세히 보면 테슬라가 일 분기에 이천이십 년 말 이후 가장 낮은 매출 총이익률을 냈다고 꼬집었죠. 씨엔엔은 테슬라는 시가총액 기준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자동차 회사라며 이 valuation은 높은 이익률과 강력한 성장 목표로 뒷받침된다고 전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축 중에 하나인 높은 이익률에 문제가 생긴 거죠. 투자은행 업계도 테슬라의 가격 전쟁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부정적인 시선이 적지 않습니다. 투자은행 제프리스의 필립 후쇼와 애널리스트는 사월 이십육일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이백삼십 달러에서 백팔십오 달러로 낮췄습니다. 투자 의견도 매수에서 유지로 변경했고요. 이 애널리스트는 테슬라가 판매량 증가에 우선순위를 두는 것은 논리적이라면서도 이런 과정이 투자자의 기대치를 바꿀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가격 전쟁은 높은 multiple을 뒷받침하는 근거가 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구독이 만드는 새로운 흐름을 읽는 법, 구독경제 백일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보세요.
시장의 우려에도 불구하고 테슬라는 판매 늘리기 전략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이 전략은 이천삼십 년까지 연간 이천만 대를 팔겠다는 테슬라의 큰 그림에 부합하기도 하죠. 후쇼와 애널리스트는 이 전환기 동안에 테슬라의 수익이 계속 부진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는 또 테슬라가 일부 분야에서 경쟁사보다 뒤처져 있다는 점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배터리, 제조 생산성에 있어서는 테슬라가 우위를 점하고 있지만 마케팅과 제품 기획 분야에서는 뒤처져 있다고 평가한 것입니다. 어, 다른 전문가들도 가격 인하와 이로 인한 마진 감소에 대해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아, 일단 제이피모건 애널리스트는 경영진이 예상했던 것만큼 수요가 견고하지 않다는 또 다른 징후일 수 있는 재고가 쌓이고 있다며 이런 재고 증가로 인해 일 분기 십오억 달러의 비용이 지출됐다고 밝혔습니다.
오펜하이머의 애널리스트는 테슬라가 미래의 시장 점유율 상승과 마진 확보로 이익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본다면서도 단기적으로 투자자들은 마진 압박을 우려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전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요, 테슬라는 물량 증가에 우선순위를 두고 있으며 이는 에프에스디 등을 통한 판매 이후에 더 큰 이익을 실현하려는 의도라고 분석했습니다. 아, 이제까지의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볼까요? 테슬라는 가격 인하를 통해 판매량을 늘릴 수 있음을 증명을 했죠. 그러나 마진을 희생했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마진은 전기차 업계 최고 수준입니다만 아직 이 마진이 얼마나 더 떨어질지는 모릅니다. 어, 높은 마진이 테슬라의 기업 가치에 기여했던 바가 컸으므로 이제 반대로 마진이 낮아졌으니까 기업 가치에 대한 조정도 필요해 보입니다. 아, 이제 테슬라는 전기차 판매보다는 그 이후의 시장에서 더 큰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가격 전쟁은 단기적으로는 테슬라 주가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지만 이를 통해 확보한 더 커진 시장 점유율은 테슬라의 미래 수익을 더 증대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로 볼 수 있겠네요.